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특별한 친구와 함께 이 자리에 나왔어요. 친구, 자기소개 부탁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믿음 2반 송민서예요.
네, 민서 어린이 반가워요. 우리 민서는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네.
오늘 그러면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기억나요?
좋은 열매 맺는 법에 배웠어요.
맞아요. 좋은 열매 맺는 법에 대해 배웠어요. 농부가 씨를 뿌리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고 계세요. 그 말씀의 씨앗을 우리가 잘 받고 우리 마음 밭에 잘 새겨서 좋게 좋게 아름답게 가꾸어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어요. 우리 그러면 그 말씀을 가지고 활동을 시작해 볼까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네, 전도사님.
친구들, 오늘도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짜자잔!
큐티아이.
맞아요. 큐티아이가 필요해요. 큐티아이의 맨 뒤쪽을 보면요. 오늘도 활동할 이 두 가지의 활동지가 있어요. 활동지 두 장을 뜯어주세요. 자, 첫 번째 활동지에 보면요. 첫 번째 활동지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라는 제목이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 구절이 쓰여져 있어요. 오늘 설교 말씀 때 들었던 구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고 시작할게요. 좋은 땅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결실하는 자이라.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아멘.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아멘.
네, 아주 크게 잘 외쳐주었어요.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복습하면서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그림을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이 그림을 보면 민서야, 여기 첫 번째 그림은 어떤 그림 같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의 길에 대해서 들었는데 이 첫 번째 그림은 무슨 길 같아?
길가.
길가. 그러면 이 두 번째 그림은 무슨
돌밭,
돌밭. 그리고 우와, 뾰족뾰족. 이게 뭘까? 어딜까?
가시덩굴,
가시덩굴. 그리고 여기 마지막. 뭘까?
좋은 땅.
맞아요. 딱 봐도 좋은 땅이에요. 이렇게 네 가지의 길이 성경 말씀의 비유로 나타났었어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장에는요, 친구, 볼게요. 여기 첫 번째는 뭐라고 써있죠?
새들이 와서 씨앗을 먹었어요.
새들이 와서 씨앗을 먹은 그림이 나와 있어요. 이 그림은 어디에 어울릴지 이따 찾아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뭐야? 쨍쨍 햇빛이 비치네? 해가 뜨자 어떻게 됐을까? 씨들이?
말라버렸어요.
맞아요. 말라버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 삐죽삐죽 가시밭길 때문에 잘 자랐을까요? 못 자랐을까요?
못 자랐어요.
씨앗들이 못 자랐어요. 네 번째 밭은 아까 무슨 밭이었죠?
좋은 땅.
맞아요. 좋은 땅에서는 열매들이 어떻게 자랐을까요?
잘 자랐어요.
맞아요. 아주 아주 잘 자랐어요. 풍성하게 씨앗들이 가득가득 채워져서 아주 아주 잘 자랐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것들을 한번 여기 안에 붙여볼까요?
네!
자, 짝이 이렇게 맞아요. 자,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전도사님이 풀칠을 할 테니까 민서가 붙여보세요.
네.
자, 붙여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집에서 이렇게 붙인 활동지를 가지고 복습을 하면서 말씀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길가에 뿌려진 땅, 돌밭에 뿌려진 땅, 그리고 가시덤불에 뿌려진 땅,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디죠?
좋은 땅.
맞아요. 좋은 땅에 뿌려진 땅. 이렇게 열매 맺는 삶, 좋은 땅에 뿌려지면 귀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농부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의 씨앗을 우리 친구들에게 뿌려주셨어요. 이 말씀의 씨앗을 우리가 잘 좋은 마음 밭으로 받아들이고 늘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축복해요. 두 번째 활동을 시작할게요. 두 번째 활동은 특별히 준비한 활동이에요.
짜자잔, 이게 누구예요?
민서.
<laughs> 민서예요. 친구들, 이렇게 가정에 있는 자기 사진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자기 사진을 준비해서 인화를 해도 되고, 혹은 인화하기 어렵다면 자기 사진이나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사진을 준비해주시고, 민서야, 민서는 아까 네 가지의 그 밭들 중에서 민서는 어떤 밭에 있고 싶다고 했죠?
좋은 땅.
좋은 땅에 있고 싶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다 좋은 땅에 있어서 좋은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할 거예요. 그러면 좋은 땅에 있으려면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하나님 말씀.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내 마음에 새겨야 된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하나님 말씀, 이 성경을 붙여볼게요. 민서가 붙여주세요.
네.
자, 민서가 민서의 마음에 붙여주세요. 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내 마음에 품고 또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랑.
사랑하고 섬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게 열매 맺은 사람들의 또 다른 역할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예쁜 하트 사랑의 마음을 붙여주세요.
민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래요.
우와, 민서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그러한 귀한 어린이가 되기를 축복해요. 네, 그러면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특별히 민서가 기도를 해준다고 하네요. 우리 함께 기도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코로나에서 지켜주세요. 또 유치부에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듣고 활동 재미있게 했나요? 우리가 들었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말씀의 씨앗을 우리 좋은 마음의 밭으로 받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경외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